예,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가감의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최근에 9.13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강력한 그 대출 규제와 함께 세제적인 측면에서도 몇 가지 강화가 됐는데, 크게 두 가지를 보면 양도소득세에 대한 그 대책하고 종합부동산세 대책하고 나눠 구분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9.13 부동산 대책이 어떤 걸 강화시켜 놨는지 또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13 부동산 대책 양도소득세와 관련돼서 핵심 내용을 보시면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가 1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 거주 요건을 신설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조정 대상 지역 내에 대한 세부담을 강화를 시켰습니다. 즉 비과세 허용 기간을 단축시켜 놨고 임대주택 등록으로 인한 혜택을 축소시켰습니다. 세 번째는 장기 임대주택, 옛날에 이제 준공공 임대주택을 했죠. 그 장기 임대주택으로 인한 세제 혜택 요건을 강화시켰습니다. 즉 준공공 임대주택으로 등록했었을 때는 우리가 가액 요건은 없었거든요. 면적 요건만 있었는데 이번에 가액 요건을 추가시켜 놨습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가 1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 요건을 강화시켜 놨습니다. 우리가 고가라고 하는 것은 양도소득세에서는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하고 9억 원, 1주택자라는 것은 양도일 현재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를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비과세 충족 여부와는 무관해요. 즉 실거래가 9억 원 초과의 1주택자가 주택을 양도했을 때는 거주기간에 관계없이 보유기간에 따라 최대 80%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대책 안에서는 고가 1주택에 대해서는 만약 2년 이상 거주를 했다 하면은 기존과 같이 80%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허용을 하는데 2년 미만 거주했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거는 현재는 3%에서 최대 10년까지 30%가 적용되는데 내년부터는 세법 개정안으로 인해 가지고 1년에 2%씩 15년간 30%가 적용되겠죠. 따라서 거주 요건에 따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80%를 적용받느냐 아니면 30%를 적용받느냐 차이가 있을 겁니다. 요거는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건 밖에 있건 상관없이 모든 사람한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시행 시기를 보면은 2000년도 1월 1일 이후 양도한 분부터 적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거주기간을 충족하지 않은 고가 1주택자는 내년까지는 매각을 하셔야 80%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기 때문에 세부담이 상당히 줄 걸로 사료됩니다.
다음으로 조정대상 지역 내 일시적 2주택에 대한 비과세 허용기간을 단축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비과세라는 거는 양도 당시에 2년 보유 또는 이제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는 2년 거주 요건이 있었죠. 근데 한 채여야 됐었어요. 근데 예외적으로 일시적인 2주택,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양도 당시에 2주택이 있었을 때 세 가지 요건을 충족을 하면 비과세 혜택을 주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종전주택 취득일로부터 신규주택 취득일까지 갭이 1년 이상이어야 되고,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종전주택을 몇 년? 3년 안에 팔아야 되고, 팔 때 당시 종전주택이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했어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 대책 안에서는 어떻게 바뀌었냐? 요거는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을 때만 해당이 됩니다. 조정대상 지역 밖에 주택을 양도를 했을 때는 적용이 안 됩니다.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일시적 2주택자는 신규 취득일로부터 3년 내가 아닌 2년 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야만 비과세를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거, 조정대상 지역 내에 일시적 2주택자의 의미가 뭐냐? 대책 안에 발표에 의하면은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 주택을 취득한 자를 조정지역 내의 일시적 2주택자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얘기죠? 내가 조정대상 지역 내에 한 채가 있습니다. 근데 조정지역 밖에 한 채를 삽니다. 이럴 경우에는 3년을 허용을 해주겠다는 거고, 내가 조정지역 밖에 있어요. 근데 이번에 조정지역 안에 있는 하나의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일시적 2주택이 됐다. 이때도 3년을 허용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대책안은 조정지역 대상지역 안에 내가 한 채가 있는데 또다시 조정지역 대상지역 안에를 샀을 때 2년을 축소시키겠다는 겁니다. 적용 시기는 대책 발표 후 새로 취득하는 주택분부터 바로 적용을 하고, 대신에 대책 발표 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실제 계약금을 지불된 게 확정이 된다면, 입증이 된다면 종전 규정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조정대상 지역과 관련된 또 양도세 중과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조정대상 지역 대상 지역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해당이 안 되겠죠. 우리가 조정지역 대상자 같은 경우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 다주택자가 주택을 양도한다. 그럴 경우는 중과가 되겠죠. 여기서 양도세 중과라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를 합니다. 첫 번째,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되지 않는다. 두 번째는 주택 수에 따라서 10% 또는 20%가 가산된다. 실질적으로 세금 부담을 계산해보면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대책 안에서 어떻게 발표가 됐느냐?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 새로 취득하는 주택을 그동안에는 다주택 중과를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8년 장기 임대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빠져나갈 수 있는데, 너가 조정대상 지역 안에 새로 취득한 주택을 향후적으로 8년 장기 임대주택으로 등록한다 할지라도 앞으로는 양도세 중과 배제를 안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적용됩니까? 이것도 대책 발표 후 새로 취득하는 주택분부터 적용을 하게 돼 있고, 동일하게 대책 발표 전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불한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종전주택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조정지역 대상지역 안에 있으면은 장기 임대로 돌린다 할지라도 어떤 특례를 적용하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세 감면 가액요건 신설입니다. 이건 조정 대상 지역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장기 임대주택이라는 거 하는 거는 옛날에 이제 준공공 임대주택이었죠. 준공공 임대주택과 관련된 특례는 양도소득세에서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에 대한 특례 적용, 즉 10년 이상 양도했을 경우에는 80%가 적용이 되고 8년 이상 양도했을 경우에는 50%가 이렇게 적용되는 게 있었습니다. 그 장기보유 임대주택에 대한 장특공제를 적용할 때 그동안에는 가액 요건이 없었거든요. 그냥 면적 요건만 국민주택 규모 이하였으면 적용됐습니다. 근데 이제 가액 요건을 추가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대책 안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 즉 50%, 70%. 물론 세법 개정안으로 인해서 2019년부터는 8년 이상만 임대를 해도 장특공제 70%를 적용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줬는데 그 혜택을 적용할 때 앞으로는 면적 요건뿐만 아니라 가액 요건도 보겠다는 겁니다. 언제부터 적용할 거냐? 대책 발표 후 새로 취득하는 주택부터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다만 대책 발표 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불한 경우에는 종전 규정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세 감면 가액 요건 신설입니다. 똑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장기 임대주택, 옛날에 이제 준공공임대주택이었죠. 두 번째 그 특례가 양도세 감면 혜택이었거든요. 즉 준공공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고 8년 의무기간이 있는데 8년을 넘어서 10년 이상 임대기간을 경과했었을 때는 양도소득세를 100%나 감면을 해준다고 했었습니다. 물론 농어촌 특별세는 냈죠. 불행히도 이 특례 요건은 2018년 12월 31일 날 일몰 예정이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번 대책 안에서 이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세 감면 요건을 가액 요건을 집어넣습니다. 따라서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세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올해 말까지밖에 없는데 그 기간 지금 한 4개월 정도 남았죠. 4개월 안에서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면적 요건, 당연히 국민주택 규모 이하여야 되고, 이번에 가액 요건을 집어넣어 가지고 임대 개시일 현재 6억 원, 수도권 밖은 3억 원, 그리고 취득일로부터 당연히 3개월 내에 등록을 해야 되고, 임대 기간은 장기 임대로 해서 의무 임대 기간은 8년인데 이거는 10년까지 임대를 해야 적용을 하겠죠. 그래서 가액 요건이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이제 그 주택임대사업을 등록을 함으로써 양도세 세제 혜택되는 것이 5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뭐죠? 거주주택에 대한 비과세, 두 번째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추가 공제되는 게 있었고, 세 번째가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다주택자의 중과 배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가 이제 장기 임대주택, 옛날에 준공공 임대주택에 대한 특례였는데 그 첫 번째가 장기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 두 번째가 양도소득세 100% 세액 감면, 요게 있었습니다. 한번 면적에서부터 가액 요건 또 등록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현재 시점에서 한번 혜택들과 그 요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요. 거주주택 비과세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내가 두 채가 있었을 때 한 채를 임대사업으로 등록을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나머지 한 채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전제 조건이 거주 요건이 있어야 되죠. 2년 거주 요건이 있어야 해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 비과세, 그 거주주택으로 인한 비과세를 적용받았을 때 이 임대주택 요건은 어떻게 되냐면 면적 요건은 없었습니다. 가액 요건만 있었죠. 가액 요건이라는 것은 임대 개시일 현재 주택 공시가격이 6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물론 수도권 밖은 3억 원이겠죠. 그 다음에 임대기간은 5년입니다. 이 임대기간이 많은 분들이 8년으로 이렇게 알고 있어요. 또 임대 유형을 장기로 해야 이 거주주택 비과세를 특례를 적용받는다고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단기나 장기나 상관없이 의무임대기간 5년만 충족하면 거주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특공제 추가공제는 뭐냐면 아까 그 장기임대, 준공공임대주택에 대한 장기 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하고는 서로 틀린 겁니다. 여기에서는 만약 단기든 장기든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한 다음에 의무임대기간 5년을 충족하고 가끔씩 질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단기는 의무기간이 4년인데 왜 여기는 5년입니까? 요거는 국세에서의 특례이기 때문에 국세에서 별도 임대기간을 5년 넘었을 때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임대주택법의 의무기간하고는 별도 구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의무기간 5년 이상, 즉 한 해 더 늘어날 때마다 6년, 7년 될 때마다 추가로 2%씩 장기 보유를 더 공제를 더 추가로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요걸 적용할 때도 면적 요건은 없었고 가액 요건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임대기간은 단기, 장기로 하든 5년 이상만 임대를 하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주택자 중과 배제는 뭐냐면 조정 대상 지역 안에 있는 주택을 팔 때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중과가 적용됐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세율도 주택수에 따라서 10%, 20%가 가산이 됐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었어야 됐죠. 물론 2018년 3월 31일까지 하고 4월 1일부터 특례가 이제 그 임대기간이 달라지는데, 현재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장기로 해가지고 8년 이상 임대를 했었을 때 배제를 해줬는데, 이번에 대책 안에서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 임대사업을 8년 이상 장기로 한다 할지라도 다주택 중과 배제를 해주지 않겠다라는 게 이제 대책 안에 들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장기보유 특별공제 특례 적용 뭐냐면 요거는 장기 임대를 했었을 때를 일단 전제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임대 유형도 장기고 임대 기간도 8년 이상 했었을 때 그동안에는 면적 요건만 있었거든요. 즉 국민주택 규모였고 가액 요건은 없었는데 이번에 대책 안에서 가액 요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가액 요건까지 충족을 하면 내년부터 세법 개정이 내년에 바뀌면은 8년 이상만 의무임대기간을 지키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70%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양도소득세 세액 감면은 장기임대, 그러니까 예전에 준공공임대 주택에 대한 100% 양도세 감면 혜택인데, 이것도 이번에 대책 안에 가액 요건이 들어와서 면적 요건도 충족을 해야 되고 가액 요건도 충족을 해야 되고, 얘는 특별히 취득일로부터 3개월 내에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장기 같은 경우는 의무임대기간이 8년임에도 불구하고 이 특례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10년이라는 의무임대기간을 충족을 해야 이 특혜를 주고 있었는데 이번에 가입 요건이 신설됐다는 거 직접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양도세 세액 감면은 세제 혜택이 굉장히 커요. 크고 정부에서도 올해 12월 31일자로 일몰을 예정하고 있었는데 그 4개월 텀에 가입 요건을 충족을 해놨습니다. 굳이 그렇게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아무튼 가입 요건이 있다는 거, 신설됐다는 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9.13 부동산 대책과 관련한 양도소득세가 어떻게 대책 안으로 들어왔는지 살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